자신이 참 찌질하다고 느낀 적 있으신가요? 지금 제가 소개할 영화들은 현실에서보다 더한 영화 속 세계에서의 찌질한 남자들입니다. 혹시 이 주인공들보다 더한 찌질한 짓을 했던 적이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칭찬해드릴게요.
들을래?
우선 첫 번째 영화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배우 이제훈이 연기한 건축학개론의 승민입니다. 승민이는 같은 학교에 같은 동네로 이사온 서연이에게 첫눈에 반하게 됩니다.
너 하는 거 봐서.
그리고 서연이도 승민이에 대한 태도가 나쁘지 않아 승민이는 점점 서연이에 대한 마음이 깊어져 갔습니다. 여기서 잠깐, 여자들이 주의해야 할 것이 남자들은 조금만 잘해줘도 여자가 자기한테 관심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 영화의 큰 교훈 중 하나네요.
내 마음이, 가슴이
다시 영화 이야기로 돌아가자면 결국 승민이는 서연이에 대한 마음이 커지자 드디어 고백을 하려고 서연이 집 앞에서 기다리게 되는데요. 그렇게 하루 왼종일 기다려온 승민이 앞에 드디어 서연이가 등장했지만 그 옆에는 승민이의 같은 과인 부잣집 아들의 여자에게 인기 많기로 소문난 남자 선배가 같이 있었습니다. 차마 그들 앞에 모습을 나타낼 수 없어서 그는 멀리서 숨어 지켜보다가 혹시나 싶어 그들이 들어간 집 문 앞까지 와서 슬쩍 소리를 들어보기까지 합니다. 이건 좀... 결국 서연에 대한 마음을 혼자 만들고 혼자 정리한 그는 다시 다가오려는 서연이에게 모진 말을 하며 서연이를 쳐냅니다.
내가 계속 연락했었는데 아무리 연락해도 안 되길래. 왜?
그냥 이제 좀 꺼져줄래?
찌질해 보이지만 아직 어리고 첫사랑에 서툰 승민이 모습이 공감도 가고 짠하기도 한 영화였죠. 두 번째 영화는 지금은 보기 힘든 두 남녀의 주인공이죠. 이민기, 김민희의 연애의 온도라는 영화입니다. 직장 동료 동희와 영은 3년차 비밀 연애 커플인데요. 남들 눈을 피해 짜릿하게 사랑을 이어가던 그들입니다.
만날 때마다 뭐 내가 돈을 빌렸다고? 만날 때마다 내가 술 사주고 밥 사주고 옷 사주고 늦으면 택시로 집 앞까지 바래다주고.
하지만 그들도 일반 남녀들처럼 서서히 서로에 대한 사랑이 식으며 헤어지게 되고 엄청난 진흙탕 싸움을 하게
너 지금 그 돈 내놓으란 그 말이 나오냐?
내가 그건 꼬박꼬박
됩니다.
해주고 방 청소해주고 밥 해주고 반찬 싸다 주고 파출부 노릇 다 한 거 따졌으면 네 연봉도 모자라. 그거 계산 안 한 것만 해도 고마운 줄 알아. 뭐? 데이트할 때? 네가 돈 썼다고 착각하는 모양인데 난 너 만날 때마다 배고파서 맨날 밥 먹고 나갔어. 그리고 어쩌다가 네가 가끔 살 때도 난 제일 싼 것만 시켰다. 그래도 너는 아주 눈치를 그렇게 줘서 사람 기분 엿같이 만들었지.
눈치를 줘.
너 그거 알아? 헤어졌던 사람들이 다시 만날 확률이 82%래. 근데 그렇게 다시 만나도 그중에서 잘 되는 사람들은 3%밖에 안 된대. 나머지 97%는 다시 헤어지는 거야.
왜?
처음에 헤어졌던 거랑 똑같은 이유로. 넌 우리가 그 3% 안에 들 수 있을 것 같아?
그렇지만 전 여자친구 영희가 계속 신경 쓰이기 시작한 동희. 모종의 사건으로 인해 둘은 다시 서로에 대한 마음이 남아있음을 확인하고 로맨틱한 재고백으로 다시 연인이 됩니다.
너 그거 알아? 로또 있잖아. 로또가 당첨될 확률이 814만 분의 1이래. 근데 그게 매주 1등이 몇 명씩 그렇게 막 나오잖아. 814만 분의 1인데. 그러니까 3%면 되게 큰 숫자야.
연인 되기 참 쉽죠? 그러나 영화가 이렇게 끝나면 재미없죠.
맛없어?
둘은 다시 사귀게 되지만 전에 없던 서로에 대한 조심스러움과 어색함, 그리고 헤어질 때 남아있던 감정들로 인해 알 수 없는 불만이 마음에서 피어납니다.
이것도 좀 먹어봐.
어.
결국 폭발한 그들은 다시 상대방에게 후벼 파는 말들을 하게 됩니다.
너 도대체 애가 왜 그래? 왜 그렇게 다 네 맘대로야?
너 맨날 이러는 거 알아? 옛날부터 지금까지 툭하면 사람 눈치 보게 만들어서 힘들게 하더니 결국엔 너 변한 거 하나도 없어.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그대로야. 나 혼자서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것도 지쳤고 진짜 지긋지긋해. 헤어지고 싶으면 그냥 말해. 내가 다 받아들이고 네 탓하지도 않을 테니까 그냥 지금 여기서 말해.
여기서 동희의 찌질 명대사가 나오죠.
네가 말해.
뭐?
헤어지자고 네가 하면 되지 왜 나한테 시키는데?
세상에 창의적으로 사람 마음 후벼 파는 말들이 많은 것 같네요.